안개꽃 언니 때문에 수량 체크 다 했거든. 수량 체크 다 했거든. 잠옷 특가 후리스 잠옷 10,000원으로 가는데 우리 언니 <laughs> 잠옷 필요하다고. 지금 언니 요거는 집업이에요. 요 아이는 집업이야, 집업. 집업이고 언니 2way예요. 2way 지퍼로 돼 있고요. 지금 얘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퀄리티 진짜 좋은 아이야. 다 매장에서 언니 얘 5만원대 후반에 팔리는 아이고요. 소매 시보리 보세요. 앞뒤 전체로 언니들 지금 꽈배기 문양 돼 있고요. 지금 요거 가단하고 총장 재드릴게요. 요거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언니 가단이 60까지 나와. 가단 60. 그 다음에 총장은 좀 짧게 써요. 요거 50. 세미 크롭 기장이고요. 지금 요 아이는 아이보리 2장, 그 다음에 베이지 1장 이렇게 있거든. 베이지 컬러도 예쁘다. 그쵸?
네.
다 고급스럽네. 지금 이렇게 가지고 언니 입으면 집어. 굉장히 똑똑하고 언니 울 소재예요. 울 소재고 얇지 않아. 얇지 않아. 굉장히. 근데 되게 부드러워. 언니 요거는요. 지금 아이보리 2장, 베이지 1장. 이거 번호 적고 옆에다가 I 아니면은 번호 적고 옆에다가 배 이렇게 지금 적어주시면 되고요.
그레이지? 저 카키?
아, 이거 카키 칼라 얘기하는 건가 언니? 바지? 바지 했어요. 저거 스몰 사이즈 34.5. 지금 칼라
연 카키?
진카키밖에 없어요. 요거 지금 되게 퐁신퐁신한 얘도 브랜드 상품이고요. 지금 요 아이 언니 1.5로 갈 건데 지금 번호 358번 옆에다가 언니 요거 지금 5만원대 후반 가는 아이야. 아이보리 너무 예쁘지. 은언니 아이 358번 아이 같고요. 그 다음에 두빛나리 언니 아이 같고, 그 다음에 베이지 한 장 남아요. 베이지 아이는 품절, 베이지 한 장 남습니다. 언니 베이지 예쁘잖아. 이 베이지 가죽아 되게 무난하면서 언니 연베이지인데 언니 되게 예뻐. 장희정 언니까지. 그러면 요거 3장 다 품절. 언니들 요거 지금 구매하신 언니들 요거 캡처하시면 돼요. 요 아이 캡처. 하나 둘 셋 캡처. 네, 그리고 지금 장희정 언니도 지금 그렇고, 그 다음에 은 언니도 지금 카톡 채널로 들어와 주셔야 돼요.
은 언니.
그리고 카톡 채널 들어오신 언니들은요, 꼭 닉네임 남겨주세요. 저희 첫 거래는 언니 닉네임 안 남겨주면 우리가 몰라. 그리고 선입이나 완입 꼭 해주셔야지 구매 확정되시고요. 지금 거파 미리 언니 구매 못하실 것 같으면 방송 중에 취소하세요. 거파 생기는 언니들은요, 제가 차단시켜요, 언니. 차단시키기 때문에 그런 언니들은 저랑 거래를 하고 싶어도 다음에라도 거래를 못해. 언젠가 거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 언니들은 거파하지 마세요.